네, 요즘 최근에 화제가 되고 있는 영화가 있습니다. 미나리라는 영화인데요. 혹시 여러분들 보셨어요? 네. 이 교포사목, 제가 지금 교포사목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교포사목을 하고 있는 저로서는 미국에 이민 와서 살았던 결국 여러분들과 같은 이민자들의 삶을 담아낸 영화라는 이야기를 듣고 관심이 좀 더 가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새로운 곳에서요, 새로운 삶을 사는 겁니다. 낯선 곳에서의 이민의 삶이 쉽지 않으리란 생각은 합니다. 그런데 제가 그 어려움을 다 짐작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요, 이민의 삶은 그 정착을 이루어낸 이후에도 그 어려움이 지속된다라는 것을 이곳에서 제가 살아보면서 느낍니다. 여러 세대가 지나고요, 피가 섞이고 그야말로 그 각자의 본래 나라에 대한 정체성을 찾아볼 수 없을 때 즈음 그 몇 세대가 지나면 그 낯설음이 사라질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낯설지 않아도 주변 사람들이 우리를 낯설어하는 것이 문제이긴 합니다. 최근에도 이 아시안들에 대한 어떤 혐오와 관련된 그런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죠. 언제쯤 이 나라에 동양과 서양 그리고 피부의 색깔이 구별되지 않고 또 차별되지 않는 그런 시간들이 올까 희망해보고요. 또 기도해봅니다. 이 영화에는요, 그 교회와 그 신앙에 관련된 장면들이 등장합니다. 이 폴이라는 그 미국 사람이 이 방언 같은 것을 막 이렇게 하는 장면이 나오고요. 그리고 십자가를 지고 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여주인공이죠. 그 모니카라고 하는 그 아내가 병아리 감별을 하면서 동료와 얘기를 나누는 그 장면도 기억나고요. 그리고 가족이 모두 함께 교회에 나가게 되는 장면도 있습니다. 모니카가 그 병아리를 감별하는 그 공장에서 동료와 함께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근데 왜 아무도 한국 교회를 만들 생각을 않죠? 라고 질문합니다. 왜냐하면 그 동네에 한국 사람이 15명 정도 살고 있었습니다. 한국 교회를 왜 만들지 않느냐라는 질문을 하면서 그렇게 한국 교회가 있으면 아이들도 함께 만나서 놀면 좋을 텐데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요, 그 동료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여기 사는 한국 사람들 다 이유가 있어서 도시를 떠난 거야. 한국 교회에서 벗어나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또 이런 대화도 있습니다. 남편이 아내에게 말을 건넵니다. 친구가 없어서 외롭지. 장모님이 계셔도 친구가 있는 것과는 다르겠지. 교회에 갈까? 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다 같이 가족이 교회에 가게 되는 그런 장면이 있습니다. 제가 볼 땐 이 장면들이 좀 인상에 남는 장면들이었습니다. 이민사회에서요, 그 교회, 특히 개신교회가 갖고 있는 그런 역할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톨릭 교회도 역시 비슷한 모습과 그 역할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형태와 분위기는 다를 수 있겠지만 다른 국적의 이민자들의 교회도 그 역할들이 비슷하지 않을까 추측해 봅니다. 여기 있는 우리 슬로박 공동체도 역시 그런 어떤 비슷한 이유들 때문에 함께 모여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민자들이 주축이 되어 있는 교회의 역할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민사회에서 교회를 찾게 되는 동기도 역시 있고요. 다양한 그런 동기들을 갖고 있습니다. 하느님의 부르심이란 다양한 모습에서 다양한 동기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모든 다양성을 인정합니다. <clears throat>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제가 좀 서론이 좀 길었는데요. 이 다양한 형태의 동기들을 통해서 교회를 찾는 거는 맞습니다. 그렇지만요, 교회를 찾아온 이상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이 신앙 공동체 본연의 모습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하느님에 대한 믿음을 함께 나누고 믿음의 깊이를 더해가기 위해서 서로 도와주는 것이 이 신앙 공동체가 지향해야 할 모습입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을 통해서요, <clears throat> 전해주고 있는 그 믿음에 대한 무게를 한번 잠깐 생각을 해봅니다. 나는 그들의 가슴에 내 법을 넣어주고 그들의 마음에 그 법을 새겨주겠다. 그래서 나는 그들의 하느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오늘 1독서에서요, 하느님께서 예레미야 예언자를 통해서 전합니다. 하느님과 백성의 관계가 하느님과 믿는 이들의 관계가 이렇다라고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 말씀을 지금 우리 삶 안에서 생각을 해보면요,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법을 우리 각자의 가슴에 넣어주고요, 우리 마음에 그 법을 새겨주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역시 우리는 하느님의 법을 가슴과 마음에 새겨 담아두어야 한다라는 얘기죠. 신앙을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믿습니까? 라는 질문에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신앙은 하느님의 법과 가르침을 우리 가슴과 마음에 담고 새기는 것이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우리는 하느님의 백성이 되고 하느님은 그야말로 우리의 하느님, 나의 하느님이 되신다라는 얘기입니다. 하느님의 법을요, 가슴과 마음에 새겨 담는다. 이 가볍고 그리고 쉬운 일은 아니다라는 우리 짐작을 해볼 수 있습니다. 믿음이라는 무게는 사실 가볍지 않습니다. 오늘 이 독서의 히브리서에서도 예수님께서는 하느님께 큰 소리로 부르짖습니다. 그런데 하느님이 어떤 하느님이신가 하면요, 당신을 죽음에서 구하실 수도 있는 분이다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느님은 삶과 죽음을 관장하시는 분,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다라고 이렇게 고백되어집니다.
나한테 하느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에게 하느님은 어떤 분으로 계시는가 하는 질문을 또 한번 해보게 됩니다. 나를 따라오는 사람, 나를 섬기는 사람에 대해서 복음은 설명을 합니다. 예수님을 섬기기 위해서는 당신을 따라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요, 삶과 죽음, 목숨마저도 당신을 따르는 길에서는, 당신을 섬기기 위해서는 가벼이 여겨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물론 이 말은 뭡니까? 비유의 말씀입니다. 너의 그 목숨보다도 소중하다. 뭐가요? 하느님을 따르는 것이. 그러니까 나를 완전히 죽이고 따라야 한다라는 어떤 이런 비유의 말씀인데요. 어쨌든요, 성서를 통해서 이해할 수 있는 믿음의 무게가 과히 가볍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있어도 뭐 그만이고 없어도 그만이고, 그 속칭 얘기하는 신앙을 무슨 마음에 들면 걸치고 별로 마음에 안 들면은 내려놓는 이 액세서리 정도로 생각하기에는 그 내용과 방법이 간단치 않고 또 가볍지도 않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미나리 영화에 나오는 인물들처럼요, 삶이 힘겹고 또 외로워서 우리는 교회를 찾습니다. 사실은 그렇고요. 하지만 거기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죠. 외로움 때문에 교회에 와서 그 외로움 때문에요, 다른 사람들을 구속하고 속박해서는 안 됩니다. 너는 내 사람이야. 딴 데 가면 안 돼. 네가 내 옆에 있어야지 내가 외롭지 않아. 그리고 내 사람 만들자고 사람들 사이를 갈라놓아서도 안 됩니다. 나의 나약함과 어리석음이 어느새 그런 선택을 하게 될지 모르지만, 그리고 이민사회의 이 척박한 인간관계가 나를 그렇게 유혹할지도 모르지만 우리는 그것을 끊임없이 경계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느님 믿자고 외로운 사람들끼리 모여서 교회나 성당에서 상처만 더 주고받고 슬픔만 안길 뿐입니다.
교회는 하느님을 믿고 그 사랑을 서로 나누면서 살기를 애쓰는 그런 공동체입니다. 하느님의 가르침과 그분에 대한 믿음을 우리 마음속에 조금 더 무겁게 간직하시길 바랍니다. 믿음의 무게가 무겁고 깊어질수록요, 사랑은 나한테 더 충만하게 더할 것이고 나는 더 하느님 안에서 자유로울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이들이 많이 모인 공동체가 이 외로운 이민의 삶에서 더 큰 위로와 서로에게 힘을 안겨주는 공동체로 성장하게 하고요. 또 소속되고 싶은, 가고 싶은 그런 공동체로 만들어질 것입니다. 누구 할 것 없이 내가 그 첫 발을 내디디면 됩니다. 십자가의 그 아픔의 사랑을 짊어지신 예수님에 대한 그 믿음의 반석 위에서 내가 먼저 시작하는 것입니다. 미나리 영화예요. 그 부부가 좋아했던 노래가 나옵니다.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당신이 내 곁을 떠나간 뒤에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모른다오. 우리 공동체에 이런 사랑의 노래가 함께 울려 퍼지기를 바라봅니다.